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2일 오후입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이 잠시 뒤에 1시 반쯤에 다시 재수감이 되기 때문에 동부구치소로 향합니다. 이명박 대통령은 회사 자금 횡령, 뇌물로 해서 17년형이 확정이 돼서 재수감됩니다. 지금 감옥에는 또 박근혜 전 대통령이 아직 형이 확정되지는 않았지만 20년이 넘는 형을 받고 계속 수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명박 박근혜 전 대통령이 지금 수감되어 있는 이런 상황, 지난 해방 이후에 70년 사에서 이 전직 대통령이 불행한 경우는 계속 이어져 왔습니다. 이것과 관련해서 이제 대통령 특사 얘기도 나오고요. 여야를 비롯해서 또 지지자들에게서도 나오고, 또 국민의힘의 김종인 위원장은 박근혜 대통령의 그 형이 확정되는 아마 내년 초쯤일 것 같은데, 그때쯤에서 대국민 사과를 하고 내년 4월 재보궐 선거에 임하겠다, 이런 계획을 밝혔습니다. 김종인 위원장의 여러 가지 정치적 행보에 대해서 찬성하는 것도 있고 반대하는 것도 있는데, 이명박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특사 얘기와 또 이명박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국민의힘 야당에서 사과하는 것은 저는 맞지 않다, 이렇게 봅니다. 오늘 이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이명박 대통령은 회사 자금 횡령, 삼성에서부터 뇌물을 받은 혐의 이런 걸로 징역 17년이 대법원으로부터 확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잠시 뒤에 이제 집을 나와서, 자택을 나와서 그 동부구치소에 수감이 될 예정입니다. 지금 집 앞에는 많은 취재진 또는 찬반 양쪽 시민들이 모여서 어수선한 분위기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도 고등법원에서 지난 7월에 징역 20년을 선고를 받았습니다. 뇌물이나 이런 부분인데, 지난번에 그 선거법 위반으로 2년형을 받은 게 있어서 이게 지금 최종 확정에는 몇 년이 될지는 모르지만 20년 언저리 넘게 될 것 같습니다. 상고심에서도 이게 바뀔 가능성은 그렇게 높지 않으니까요. 이 전직 대통령 두 명이 모두 감옥에 있는 상황, 노태우, 전두환 대통령이 그런 경우가 있었죠. 이런 상황이 되니까 전직 대통령의 이런 불행은 우리 한 번도 끊이지 않고 계속되고 있는데요. YSDJ, 김영삼, 김대중 대통령은 본인들이 퇴임 뒤에 수감이 되는거나 이건 그러진 않았지만 자식들이 수감이 되는 그런 불행을 겪었습니다.
이러니까 이제 대통령 특사 얘기가 나옵니다. 여야 모두 전두환 노태우 대통령은 김영삼 대통령 말기에 김대중 대통령 당선자가 확정이 되고 난 다음에 그 당시에 협의를 해서 특별 사면을 조치를 하죠. 그런 전례는 있고요. 이명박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사면 얘기를 처음 꺼낸 사람은 공식적으로 사실은 문희상 전 국회의장입니다. 문희상 국회의장은 지난 5월 퇴임하면서 기자회견에서 이제 전직 대통령들, 감옥에 있는 전직 대통령에 대해서 상당한 고민을 해야 될 때가 됐다. 이제 문재인 대통령, 문재인 정부도 국민 통합을 우선해야 한다. 그 다음에 아주 묘한 얘기를 했어요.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이 박근혜, 이명박 대통령에 대한 사면을 두려워할 이유가 없다. 이런 얘기를 한 다음에 문재인 대통령의 성격상 사면할 것 같지는 않다. 또 이런 얘기도 했어요. 얘기의 핵심은 통합을 위해서는, 국민대 통합을 위해서는 이 사면이 필요하다라는 거였습니다. 근데 그게 쉽지는 않을 것 같다. 이런 얘기들이었습니다. 그 이후에 정치권에서는 여야 모두 사면 얘기가 나왔습니다. 나오고 있고, 이 이명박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특사에 대해서 문재인 대통령은 그동안 여러 가지 직간접적인 뜻을 밝혔습니다. 아직 형이 최종 확정되지 않아서 자기도 굉장히 고민인데 형이 확정되지 않아서 아직 말하기가 곤란하다 이런 얘기였고요. 뇌물이나 이런 범죄에 대해서는 사면을 하지 않는 것이 원칙이라는 얘기를 한 적도 있고요. 또 뇌물이나 횡령에 관한 한 이런 재산 부분이 국고 환수가 되지 않으면 사면하기 힘들지 않느냐, 이런 얘기도 여권에서는 흘러나왔습니다. 이명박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사면요, 특사 얘기인데 특별 사면 얘기죠. 대통령이 할 수 있는 이 국회 동의가 필요 없는 부분요. 보통 사면은 정치적 통합, 국민 대통합을 목적으로 이루어진다고 하죠. 통합을 목적으로 또 한 시대를 넘긴다라는 의미에서 사면을 하곤 하는데, 현 지금 문재인 정부는 통합을 이야기하기는 지금 그 단계는 어렵고요. 지금 통합과 반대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저는 사면을 이야기하는 것은 좀 말이 맞지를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면이 되려면 사면의 시기를 놓쳤다 이렇게 봅니다. 사면을 하기 위해서는 국민 통합이 필요한 시점, 적당한 임기 중기 중반쯤에 그런 사면이 있어야 한다. 이 통합을 위한 사면이 나오는 이유는요, 대통령, 정치 지도자가 되면 어쨌든 그 지지자들이 있게 마련이고요. 그래서 통합을 위해서는 필요하다라는 것이 있고요. 또 법리적으로는요, 이런 정치적 재판, 이거 누가 봐도 정치 보복이고 정치 재판이거든요. 이 정치 재판의 형태로 성질이 흘러가게 되면 사실은 냉정한 법리를 따져서 적절한 형이 주어진다, 적절한 수사와 재판이 이루어진다, 이렇게 보기 힘든 부분들이 많습니다. 사실은 과잉, 과장되기 일수고요. 정치적인 감정이 들어가기 일수고요. 정치적인 억압, 그 재판 과정에서, 수사 과정에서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것이 공정한 재판이었다라고 믿는 사람들이 많이 없어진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런 부분도 감안을 해서 국민통합의 입장에서 특사를 하게 되는데 지금은 그런 특사를 거론할 때가 아니다. 이미 시기를 놓쳤다, 이렇게 봅니다. 두 가지 점입니다. 문재인 정부가 국민통합으로 이미 국정 방향을 가고 있질 않습니다. 또 이제 임기가 1년 4개월 남았습니다. 통합을 위한 이 사면이 있으려면 문재인 정부의 국정 방향이 통합으로 방향을 잡고 또 임기 중반쯤에 특사 사면이 있어야 그게 효과도 있고 누가 봐도 뭐 사면의 목적이 부합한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 시기도 아니다라는 겁니다. 이제 1년 4개월 뒤에 다음 대통령이 선출이 될 겁니다. 임기 말 다음 대통령이 선출된 다음에 이 문제가 거론되는 것이 맞다, 적정하다, 이렇게 보고요. 국민의힘 김종인 위원장이 이것과 관련해서 박근혜 대통령의 형이 확정될 때 대국민 사과를 하고 그 다음 4월 보궐선거에 임하겠다, 이런 계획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러 차례 그런 얘기를 밝혔고요. 저는 김종인 위원장이 중도 확장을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뭐 박수를 치는 부분이 있고요. 또 기존에 이 보수 자유우파에 대해서 설득력이 좀 부족하다, 스킨십이 부족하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비판하는 입장이었고요. 이 부분요, 이명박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국민의힘이 사과를 하고 그 사과에는 이런 뜻도 있겠습니다. 대통령의 특별 사면의 계기를 만들어 보자라는 뜻도 있겠고요, 정치적으로. 그래서 통합을 이제 뭐 보궐선거도 있고 그 다음 대통령 선거가 이어지니까 통합으로 가는 분위기로 정치적 분위기를 이끌자. 그 다음 자신은 이제 야당이 지고 있는 그 탄핵과 두 대통령의 구속이라고 하는 이 허울을 자신의 손으로 다 벗기고 새로운 뭐 시대로 가자, 이런 의미가 있다는 걸 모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여러 차례 야당에서 사과를 했고요. 둘째, 지금 본인들이 당사자들이 형을 살면서 살고 있는 와중이고요. 셋째, 이 재판에 대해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공정한 재판이었다라고 생각지 않습니다. 일부 공정한 부분도 있겠죠. 일부 팩트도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정치 보복 재판이었다, 정치 보복이었다는 것이 일반적인 판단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굳이 또다시 사과를 거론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봅니다. 사과를 만약 해야 된다면 정말 상당한 시간이 지난 다음에 정말 진실이 다 드러나고 난 다음에 해도 늦지 않다. 이미 또 했으니까요. 사과를 여러 차례 그동안 선거를 통해서는 또 총선 패배를 맞았지도 않습니까? 또 본인들이 책임지고 있고요, 지금.
이런 상태에서 그것은 아니다. 이어서 사과할 일도 아니고 특사를 거론할 일도 절대 아니다. 이걸 사과한다 안 한다가 뭐 지금 야당이 탄핵과 뭐 두 전직 대통령의 수감에 허울을 못 벗는다고 아무 상관이 없다고 봅니다. 이제 이 문제는 시간을 두고 역사의 판단에 맡기는 게 맞고요. 뭐 야당 쪽에서 먼저 특사나 사과나 이야기할 필요는 전혀 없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뭐 어떤 판단을 할지는 뭐 지켜봐야겠지만요. 문재인 대통령도 이제 시기를 놓쳤고요. 이제 사면을 거론할 시기도 놓쳤고 지금 임기 퇴임 1년 4개월밖에 남지 않은 시점이고요. 또 지금 사회 분위기도 통합의 분위기도 아닙니다. 또 문재인 대통령 자신도 지금 임기와 임기 전 임기 때에 사안을 갖고 냉정하게 법적 심판을 받아야 되는 상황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런 분위기를 감안할 때 이명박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사과, 사면 이런 얘기를 할 때는 아니다라고 봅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고맙습니다.